그간 대동제로 진행됐던 우리 대학의 축제가 새로운 이름과 행사로 단장하여 성대히 마무리됐습니다. 젊음의 열기로 가득 찼던 축제 현장을 WBN이 보도합니다. 교양교육원 비교과 통합센터에서 진행하고 있는 세계 고전강좌 특강이 지난 월요일 프라임관 1층 컨퍼런스홀에서 열렸습니다. 학생뿐 아니라 시민들에게도 참여 기회를 부여하고 있는 특강 현장에 WBN이 다녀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1주 WBN 뉴스입니다. 2024학년도 원스티벌 Special Summer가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올해부터 새로운 이름으로 단장하고 다양한 행사들로 학우들에게 즐거움을 주었던 현장을 김지혜 기자가 보도합니다.
축제를 맞이한 캠퍼스의 모습은 청춘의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제55대 리프레시 총학생회 주관의 2024년 원스티벌 Special Summer가 지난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우리 대학 캠퍼스 일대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번 축제부터 원탑 대동제에서 원스티벌로 명칭이 변경되고 영화 카페와 서핑보드 게임 등의 다양한 기획 행사가 준비되면서 축제의 새로움과 즐거움을 더했습니다. 특히 싸이와 헤이즈를 비롯한 special guest의 특별 공연이 소운동장 특설 무대에서 진행되어 축제 분위기가 고조됐습니다. 이번 원스티벌 축제로 학업에 지친 학우들이 잠시나마 청춘의 설렘을 느끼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WBN NEWS 김지혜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교양교육원 비교과 통합센터 주관의 세계 고전강좌 특강이 진행됐습니다. 인문학연구소 이상범 교수의 강의 현장을 조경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7일 프라임관 1층 컨퍼런스홀에서 제112회 세계 고전 강좌가 진행되었습니다. 교양교육원 비교과 통합센터와 대학혁신사업단이 주최한 이번 특강은 인문학연구소 이상범 교수의 프리드리히 니체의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의 철학적 지혜라는 주제로 진행되었습니다. 특강은 총 2시간 동안 진행되었으며 고전과의 대화를 통해 현대적 삶과 앎에 대해 보다 다양한 지평을 열어가고자 하는 강좌임을 강조했습니다. 이번 특강을 통해 우리 대학 학우들이 프리드리히 니체의 철학적 지혜를 깨닫고 더 나은 삶을 위하여 공부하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WBN NEWS 조경아입니다.
대학생들의 고민거리 중 하나가 바로 끼니 해결 문제죠. 요리는 해보고 싶은데 도전하기 어려워하는 학우들을 위해 준비한 쿠킹북을 시청하고 오겠습니다. 이상으로 2024학년도 1학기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